번개는 어떻게 시작될까요? 과학자들은 오랫동안 번개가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 비밀을 풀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2025년 국제학술지 지구물리학 연구 Journal of Geophysical Research Atmospheres에 바로 그 해답을 제시하는 놀라운 논문이 실렸습니다. 연구팀이 밝혀낸 핵심은 바로 광전 효과입니다. 아인슈타인에게 노벨상을 안겨준 바로 그 현상이죠. 쉽게 말해 뇌운의 강력한 전기장으로 가속된 전자가 공기 분자와 부딪혀 X선을 만들고 이 X선이 다시 주변 공기에서 전자를 튕겨내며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. 이 과정은 빛의 속도의 10분의 1에 달하는 엄청난 속도로 진행되며 단 한 번의 폭발로 무려 10경계가 넘는 감마선 광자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 발견이 정말 대단한 이유는요, 마치 만능 열쇠 하나로 번개에 대한 여러 수수께끼를 한 번에 풀어버렸기 때문입니다. 번개는 대체 어떻게 시작될까? 라는 근본적인 질문부터 하늘에서 터지는 감마선, 폭발이나 포착하기 어려웠던 여러 기이한 전기 현상들까지 이 광전 효과 연쇄 반응 하나로 설명이 가능해진 거죠. 그리고 어두운 번개의 비밀도 풀렸습니다. 이 현상은 에너지를 일반 번개처럼 빛이나 전파로 낭비하지 않고 감마선을 만드는 데에만 집중합니다. 마치 일반 전구는 사방으로 빛을 흩뿌리지만 레이저는 모든 에너지를 한 점에 모아 강력한 빛을 쏘는 것과 같죠. 그래서 엄청난 에너지를 가졌음에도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고 라디오에도 잘 잡히지 않았던 겁니다. 이제 뇌우를 볼 때면 그저 번쩍이는 빛 너머에 숨겨진 우주적 스케일의 물리 현상을 떠올려 보세요. 우리 머리 위 하늘은 여전히 신비로운 과학의 경연장입니다. 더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